안녕하세요 여러분, 나 고담탐이야. 오늘은 편의점 가서 컵라면이랑 소세지 사와갖고 먹어볼게요. 일단 갔다 오겠습니다. 후다닥 갔다 올게요. 오케이. 네, 편의점 빠르게 갔다 왔습니다. 세팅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 뜯어보니까 20시간 동안 끓인 이거 뭐 국물 만드는 거, 이거랑 야채유, 야채 뭐 기름인가 봐요. 이렇게 두 개가 들어있고 소세지, 물은 끓이고 있습니다. 바로 물 끓고 나면 바로 부어서 Let's go! 그리고 오늘은 음료수를 너와 함께 하겠다. 전자레인지 30초. 소시지는 다 데워졌고 좋았어. 바로 뜨거운 물 투입. 오케이. 뜨거워. 어우 뜨거워라. 이제 된 것 같습니다. 열기 봐라, 열기. 와, 죽을 수도 있겠는데. 오케이. 장인라면 조리해왔습니다. 한번 먹어볼게요. 이거 완전 불을 입에다 넣는 느낌인데, 이 라면은 되게 특이해요. 이게 그냥 일반 컵라면이랑 다른 느낌이고, 아까 보니까 뭐 닭육수랑 그런 게 들어갔다더라고요. 이 국물이 되게 맛있는 것 같아요. 맛있어요. 이 가격은 얼마였더라? 2,300원? 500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가격은 조금 비싸긴 해요. 엄청 뜨거워요. 열기가 맛있네. 역시. 국물이 찐이네. 국물이 살아있네. 국물이 살아있어. 비싼 라면이니까 국물 한 톨도 빠짐없이. 끝! 네, 오늘 이렇게 편의점에서 그냥 간단하게 장인라면이랑 소세지 이렇게 두 개 먹어봤습니다. 맛은 솔직히 막 먹었을 때 와 이런 맛은 아니에요. 근데 좀 자극적인 라면을 내가 많이 먹었다, 속에 덜 부담 가는 라면으로 먹고 싶다, 그러면 이거 한 번씩 먹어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가격은 좀 해요. 그냥 일반 컵라면들보다 1,000원 정도가 더 비싼 거죠. 1,000원 정도가 더 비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저는 괜찮게 먹었습니다. 속에 부담 없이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. Next time. 담백한 맛이긴 해. 오케이.
여보세요 나야 거기 잘 지내니? 여보세요 왜 말 안 하니?